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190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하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5월 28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의 선택을 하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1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으로 나오신 모든 새벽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B와 D 사이에는 C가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Birth와 데스, 출생과 죽음 사이에는 초이스라는 선택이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선택이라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결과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올바른 선택을 할수록 우리 인생은 더욱더 빛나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위대한 선택이라는 책의 저자인 다니엘 카스트로는 위대한 선택을 위한 7가지의 원칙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선택의 순간에는 한 발 물러서서 전체의 그림을 보라는 겁니다. 둘째는 항상 여러 각도에서 상황을 살피고 분석하라는 겁니다. 셋째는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반복 효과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넷째는 보고 싶은 것만 보지 말고 꼭 봐야 할 것을 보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지도에 매이지 말고 지형을 관찰하라입니다. 여섯 번째는 닭의 3cm의 시야를 버리고 독수리의 3km의 시야를 가져라입니다. 일곱 번째는 과거를 향한 창문을 닫고 미래를 향한 창문을 열어라입니다. 이 원칙들은 조금 더 올바른 선택들을 하기 위한 원칙을 제시한 건데요. 이외에도 수많은 선택을 위한 원칙들이 책들과 그리고 여러 정보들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원칙 하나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그 내용을 함께 보면서 우리 인생에서 선택을 할 때에 가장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아브람은 베델로 다시 올라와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무엇을 행합니까? 우리 3절과 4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전의 내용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기근을 피해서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거기서 실수를 하고 또 정신 차리고 다시 이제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된 건데요. 돌아와서 아브라함은 처음 제단을 쌓은 곳에 가서 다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근을 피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갔던 것과 그곳에서 실수했던 것들을 돌이키며 다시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서겠다는 결단으로 처음 제단을 쌓은 곳에 발걸음한 것입니다. 2번 보겠습니다. 아브람과 롯 사이에 문제가 발생하자 아브람은 롯에게 어떤 제안을 합니까? 8절부터 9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람은 조카 롯과 함께 동행을 했는데요. 시간이 흘러 이들의 양과 소 그리고 소유물들이 넘쳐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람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이 서로 다투게 된 것이죠. 한정된 목초지 안에서 많은 짐승들을 먹여야 했기 때문에 지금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 목자들의 갈등은 곧 아브람과 롯의 갈등으로 번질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람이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먼저 특단의 조치를 내리게 되는데요. 조카 롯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랑 나랑은 친족이지 않느냐? 나랑 너랑 이런 일로 다투고 싶지 않다. 이제 때가 된 것 같다. 우리가 함께하면 언제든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발생할 수 있으니 너는 나를 떠나라. 대신 내가 너에게 먼저 선택권을 줄게. 네가 먼저 땅을 고르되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라고 제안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연구한 묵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람은 왜 조카 롯에게 좋은 땅을 먼저 선택하라고 양보합니까? 밑에 길잡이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에서 처절한 실패를 경험한 아브람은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베델은 그가 처음으로 하나님께 단을 쌓았던 곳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롭게 나갈 것을 결단하는 것입니다. 이후 아브람과 롯의 재산이 너무 많아져서 목초지가 부족해지자 아브람의 목자와 롯의 목자 사이에 다툼이 일어납니다. 아브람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거나 롯을 탓하지 않고 오히려 롯에게 먼저 땅을 선택할 수 있도록 양보합니다. 롯은 요단 지역을 둘러보고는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한 것을 보고 그 땅을 선택합니다. 당시 요단 지역은 매우 비옥하고 풍요로운 곳이었지만 소돔과 고모라 같은 악한 도시들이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롯은 눈앞의 이익을 따라 죄악된 땅을 선택합니다. 아브람은 롯과 달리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에 머무릅니다. 아브람처럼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의 선택을 하기를 바랍니다.
아브람은 아주 평화롭게 이 다툼의 상황을 원만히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선택권을 먼저 조카 롯에게 준 것이지요. 또한 아브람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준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을 함께 공유하자는 차원에서의 제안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죠. 롯이 어떤 땅을 선택을 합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을 합니다. 어떤 이는 아브람이 롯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선택지를 제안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아닙니다. 선택지가 이때 두 개밖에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땅이 얼마나 넓습니까? 그런데 그 선택에서 롯이 집중한 것은 세상적인 풍요로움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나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자신의 시선과 판단으로 그 땅을 선택을 했습니다. 롯이 그 선택하는 과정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10절을 보시면요. 먼저 롯이 눈을 들어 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는 주체가 누굽니까? 롯입니다. 내가 보고 내가 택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요단 지역을 바라보니 그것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고 말합니다. 그 땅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다라는 것은 애굽과 지금 하나님의 동산이 롯의 시선에는 동일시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애굽 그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의 것과 동일한 가치로 올려놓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땅을 선택을 하고 동쪽으로 옮겨갑니다. 동쪽으로 옮겨간다는 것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뜻과 멀어짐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날 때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갔습니다. 바벨탑 사건을 기억해 보시면요, 사람들이 동쪽으로 가다가 바벨탑을 쌓습니다. 롯도 지금 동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선택의 주체가 돼서 선택을 할 때 창세기에서는 계속 이런 결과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내일 살펴볼 테지만 여러분 큐티책을 잠시 한 장만 넘겨서 14절을 보시면요, 아브라함도 똑같이 롯처럼 눈을 들어서 봅니다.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 눈을 드나요? 하나님을 통해서 눈을 뜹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너는 눈을 들어 바라보라. 선택을 시작하기 전에 그 선택을 하게 하는 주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이 스스로 눈을 들어 땅을 바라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눈을 들게 하셔서 보신 땅을 본 게 아브라함입니다. 이것이 롯과 아브라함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결국 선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리는 선택의 주체가 누구냐라는 것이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그 선택의 권리를 주장할 것이냐, 아니면 내 인생 그 주인이 하나님이신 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할 것이냐. 이것이 롯과 아브라함의 차이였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의 상황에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선택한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제대로 선택하는 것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이 눈을 들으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눈을 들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라고 하신 것들을 선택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새벽 성도님들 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느낀 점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눈에 보이는 좋은 땅을 롯에게 양보하는 선택을 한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여러 관점에서 이 양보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해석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아브라함의 양보가 그렇게 좋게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이 그런 선택을 했을 때 왜 말리지 않았을까요? 자신은 올바른 선택에 머물렀지만 조카 롯이 올바르지 못한 선택을 했을 때 아브라함이 조금만 더 그를 붙잡아 줬으면 어땠을까요? 조금만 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물론 우리는 성경을 지금 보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롯의 그때 상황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만약 우리 삶에서 이러한 상황이 펼쳐진다면 우리는 나만 올바른 선택을 하기보다 내 주변의 사람들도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렇게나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자리에 밀어넣는 건 그 사람을 위한 양보나 배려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우리 새벽 성도님들은 순서의 양보보다 제대로 선택할 수 있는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결단과 적용 보겠습니다. 내 유익보다 하나님의 선택을 믿고 순종해 기대 이상의 은혜를 경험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믿음의 선택을 하고 다른 사람에게 먼저 양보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의 뜻대로 선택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것이 우리의 눈에 더 좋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쫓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믿음의 선택을 하고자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눈을 들어 바라보게 하신 것들을 바라보는 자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바라보게 하신 그것들이 세상의 것보다 좋지 않아 보일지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좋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 진정 좋아하는 쪽을 택하시는 성도님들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보게 하신 곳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새벽 성도님들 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3일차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역사회의 자랑과 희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의 생명과 사랑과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에게 영적 능력과 건강을 주소서. 교역자들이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당회원과 재직들이 능력 있게 헌신하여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청년들이 비전을 품고 나라와 교회의 기둥으로 세워지게 하소서. 교회 학교가 든든히 세워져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을 양육하게 하소서. 예일 어린이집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탁월하게 운영되게 하소서. 오산 남부 종합사회복지관을 정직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운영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인생의 수많은 선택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택하길 소원합니다. 내가 선택의 주체가 되어 내 기준과 내 가치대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바라보게 하신 곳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가라신 곳에 가며 하나님이 선택하라고 하신 곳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선택할 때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던 복을 우리 새벽 성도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위로하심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의 선택을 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새벽 성도님들과 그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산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기도하실 때에 생각나는 환우분들이 있다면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 교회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오늘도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존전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하나님, 믿음의 선택을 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라 하신 것을 선택하는 자 되길 소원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나의 삶의 선택의 주체가 하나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